부자들의 건강관리 원칙 일곱 가지. 부의 토대는 돈이 아니라 건강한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돈만 있으면 건강은 나중에 돈으로 챙기면 되지. 하지만 부자들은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돈도 의미가 없다는 걸 이미 경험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실천하는 건강관리 원칙 일곱 가지를 현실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정기 건강검진 및 예방. 부자들은 아플 때 병원에 가지 않습니다. 아프기 전에 관리합니다. 정기 건강검진, 조기 발견, 예방 중심 관리. 병을 키우는 것보다 미리 막는 것이 시간, 돈, 삶의 질 모두를 지키는 길이라는 걸 압니다. 건강관리의 핵심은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다. 이. 맞춤형 영양 및 식단 관리. 부자들은 음식을 입맛 기준으로 고르지 않습니다. 몸 상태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내 몸에 맞는 식단, 과하지 않은 양, 지속 가능한 식습관. 다이어트처럼 잠깐 하는 식단이 아니라 평생 유지 가능한 식사를 만듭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어떻게 사느냐를 결정한다. 삼. 지속적이고 다양한 운동. 부자들은 운동을 의무가 아니라 생활 습관으로 만듭니다. 걷기, 근력 운동, 스트레칭, 가벼운 유산소 운동. 하나만 오래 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골고루 움직입니다. 운동은 체력뿐 아니라 집중력, 의사결정력까지 높여줍니다. 사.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부자들은 잠을 줄여 성공하지 않습니다. 잘 자서 오래갑니다. 수면 시간 확보, 수면의 질 관리, 스트레스 분리 습관. 잠을 무시하면 판단력이 무너지고 결정이 흔들립니다. 수면은 최고의 투자다. 오. 정신 건강과 자기계발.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무너지면 인생은 무너집니다. 부자들은 마음 관리, 생각 정리, 꾸준한 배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명상, 독서, 대화, 기록은 정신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육. 최상의 의료 서비스 접근성. 부자들은 아플 때만 병원을 찾지 않습니다. 신뢰하는 주치의, 전문가 네트워크, 빠른 상담과 대응. 건강도 정보와 연결성이 중요하다는 걸 압니다.
의사를 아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아는 의사를 만드는 것. 칠. 통합적 건강 접근 방식. 마지막 원칙입니다. 부자들은 건강을 한 가지로 보지 않습니다. 신체, 정신, 감정, 관계. 이 네 가지의 균형이 진짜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 휴식, 사람, 삶의 속도를 함께 관리합니다. 오늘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부자들은 돈을 관리하기 전에 자기 몸과 삶을 먼저 관리한다. 건강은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성공의 출발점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이런 인생, 부자 습관 콘텐츠가 필요하다면 구독. 여러분이 가장 실천하고 싶은 건강 원칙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